할렐루야. 새벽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잘 아시는 나봇의 포도원 사건이죠. 참 그래요. 사람이 가지고자 하는 탐욕이 생기면 끝이 없잖아요. 그렇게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모든 걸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가지고 싶은 탐욕. 결국 이 아합이 자기 별궁 가까운 곳에 있는 나봇의 포도원을 보고 욕심이 생긴 거예요. 내가 저걸 가져야 되겠다. 그런데 이게 율법적으로 이게 이제 조상 때부터 내려오는 이 지금 나봇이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조상의 유산을 왕에게 주기를 여호와께서 금하실지로다. 그러니까 이거는 단순한 매매나 그런 부분이 아니라 율법적으로 금지된 겁니다. 유산을 이게 팔아 넘긴다는 거는. 그러니까 이 나봇은 하나님의 어떤 말씀에 입각해서, 율법에 입각해서 그 포도원을 주기를 거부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아합이 근심에 <laughs> 쌓인 거죠. 그러니까 그것을 보고 있던 왕비 이세벨이, 아니 무슨 일이십니까? 2차 2차 하고 저차 저차 하다. 그래요? 제가 해결해 드릴게요. 예, 참 나라를 다스리는 건 왕이지만 왕을 다스리는 건 왕비다. 그런 말이 있는데 잘 만나야 돼요. 그죠? 부부도 잘 만나야 되고 만나면 축복인데, 오늘 아합의 이 죄가 사실은 아합도 악한 사람이긴 하겠지만, 근데 이게 곳곳에서 보면 아합은 순수한 면이 있어요. 예. 막 안 준다고 하니까 풀이 죽어가지고 <laughs> 어떻게 보면 막 뺏을 수도 있는데, 아 그래? 그러면서 이렇게 약간 소극적이고 순수한 면이 있는데, 옆에서 누가 충동질을 하느냐? 이세벨이 충동질을 하는 거예요. 25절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예로부터 아합과 같이 그 자신을 팔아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한 자가 없음은 그를 그의 아내 이세벨이 충동하였기 때문이다. 부부가 참 그렇습니다. 서로에게 복된 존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마음이 하나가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서로가 서로에게 어떤 영적인 긴장감을 줄 수 있는 부부관계가 좋은 것 같습니다. 당신 이러면 안 될 것 같아. 기준이 뭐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 같아. 그렇잖아요. 우리가 사람이기 때문에 어떤 것을 이제 계획을 하고 추진을 할 때 그래서 그런 말을 남자는 여자 말을 잘 들어야 된다고. 대부분 남자들이 많이 삐뚤어지잖아. <laughs> 그러니까 결국은 이 아합의 죄가 보면 이 이세벨 때문에, 이세벨이 아합을 충동했기 때문에 오히려 이 아합이 이런 어떤 큰 죄로 나아가는, 이전에도 전무후무한 아주 극악무도한 그런 왕으로 지금 역사에 기록되고 있는데, 지금 이 이세벨의 죄를 보면 참 사특합니다. 이 사특하다는 건 말은 뭐냐면 차라리 무식하게 악하면 그렇다고 해. 근데 이게 아주 교활한 거예요. 즉 자신이 하는 행동을 합법적인 것처럼 가장을 하면서 불법을 저지르는 거예요. 굉장히 아주 교활하고 사특합니다. 그 핵심이 뭐냐면 마치 이것이 하나님의 뜻에 맞는 것처럼. 예. 이게 이세벨이 이방 여자거든요. 근데 이방 여자인데 오늘 말씀을 보면 굉장히 율법에 박학다식해요. 율법을 잘 알아요. 그러니까 그 아니까 그것을 자기의 사리사욕을 채우기 위해서 이용하는 거야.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 교회의 법도 알아. 교회의 질서를 알아. 아는데 알기 때문에 잘하는 것이 아니라 알기 때문에 더욱 그것을 내 것으로 도용을 하는 거야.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의 사리사욕을 채우기 위해서 이용하는 거고, 응? 하나님의 어떤 이 거룩한 것들을 사용하는 거예요. 여기 보면 세 가지가 나오는데 이 나봇을 죽이는데 아주 교묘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합니다. 첫 번째, 9절에 보면 이 무엇을 선포합니까? 나봇을 잡으려고, 죽이려고 금식을 선포합니다. 국가적인 금식을 선포합니다. 국가의 금식을 내립니다. 이 국가적인 금식을 선포하는 것은 국가적인 재난이나 고난이 있을 때 선포되는 것이에요. 큰 문제가 있을 때. 그래서 어떤 이 공동체 내에 숨어있는 악행이나 범죄에 대한 그런 참회를 의미하거든요. 그러니까 나봇 하나를 놓고 국가적인 금식을 선포했다는 것은 지금 이 나봇이 국가적으로 보기에 국가의 근간을 뒤흔드는 뭐가 되는 거예요? 나봇이 죄인으로 만드는 거예요. 나봇의 죄를 아주 크게 만드는 거예요. 얼마나 중대한 죄를 이렇게 보여주고자 하는 그런 교활한 의도가 숨어 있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가 있어요? 지금 이 불량배 둘을 증인으로 세우죠. 자, 증인으로 위증을 시키기 위해서. 근데 모르죠. 바깥에 이제 백성들은 몰라요. 내부적인 거죠. 그걸 불량배인지 사기꾼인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바깥으로 보여질 때는 증인입니다. 근데 증인 몇을 세우죠? 둘입니다.
성경에도 분명히 증인은 몇이어야 된다? 둘이어야 된다는 조항이 있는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즉 이 율법의 규정에 따라서 나봇의 재판이 이루어질 때 이 재판이 성경의 규례대로 공정하게 이루어진 것이다를 드러내는 것이 증인 두 사람 세우는 거야. 율법대로. 그리고 세 번째는 뭐예요? 그 증인들이 뭐라고 얘기하죠? 거짓 증인들이 하나님과 왕을 저주하였다. 하나님을 저주한 자는 뭘로 쳐야 돼? 돌로 쳐야 돼. 이것도 율법 규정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이방 출신인 이세벨, 하나님의 율법을 잘 알고 있었어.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님의 말씀도 잘 알고 익숙하고 또 교회의 법도 알고 교회 질서도 알아가는데, 문제는 그것을 이용해서 자신의 사리사욕을 채우려고 한다는 것. 이 악한 쪽으로 머리가 굴러간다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과 하나님의 말씀을 오용하는 것. 이것 심각한 죄예요. 세상에서는 얼마든지 이런 짓들을 저지르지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합법을 가장한 불법을 많이 저질러요. 세상이 그래요. 근데 더 심각한 문제는 교회 안에서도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고 그런 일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자행되고 있다는 것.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우리도, 사실 우리도 말씀에 익숙해져가는 우리도 불현듯 정신 차리고 나면 나도 그렇게 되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는 것. 가장 거룩한 것이 타락하면 가장 마성적인 것이 됩니다. 가장 거룩한 것이 잘못되면 가장 악마적이고 냄새나는 것이 됩니다. 우리 모두는 그런 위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경각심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결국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과 거룩한 이 하나님의 이름을 도용한, 오용한 이 아합과 이세벨, 오늘 표현하잖아요. 둘 다 개가 핥을 것이다. 개가 시체를 먹을 것이다. 이보다 끔찍한 건 없는 거예요. 죽어서 땅에 묻히고 묻혀야지. 그게 노출이 되어서 시체가 나뒹군다는 얘기거든요. 개가 먹을 것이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가장 거룩한 일이니까요. 오늘 또 주님과 함께 행복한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